안녕하세요. 의정부어시입니다 오늘 2020년 11월 25일 수요일입니다. 이제 고압 스팀 사이 작업 끝나고 고압 스척기로 계속해서 깔끔하게 청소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요. 두 손으로 안 보이는 구석구석까지 더욱 깔끔하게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끝난 뒤로 청소는 계속됩니다. 이렇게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고압스틴세균과고압스기로 깔끔하게 청소되고관리하는 이곳은 경기도 의정부시 금호동에 위치한 화이트 섬6 5 셀프 빨래방 의정부 금호점입니다. 홈플러스 의정부점 그리고 아웃백 스테이크 하우스 금호점 바로 옆에 위치해서 찾기로 정말 편하시고 넓은 추천권 함께합니다. 바로 앞에 보이시는 것이 바로 홈프로스 의정부장입니다. 네, 그리고 또 저희 화이트365에 오시면 만날 수 있는 친환경 세제 페어로렌스가 있습니다. 환경부 인증, 로아스 인증받은 품질등급 친환경 세제로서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렇게 그 인증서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. 또 다른 빨래방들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세제를 사용한다고 해도 아토피 코스 같은 일부 코스에만 들어가는 데 비해서 저희는 눈앞에 보이신 모든 세탁 코스에 품질 1등급 친환경 세제와 섬유유연제가 전 자동으로 투입되는 점 참고하시면 더욱 좋겠죠. 네, 그럼 저는 내일도 깔끔한 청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